B C D를 이용한다.
그렇지. 정삼각형 밑줄 치고. A, 어, 어, 정삼각형이란 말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하란 말이야.
정삼각형 다 구했고. C.
이게 A가 육십 도지.
네.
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.
C. 응? 오.
그럼 한 변의 길이가 있을 거 아니야. 한 변의 길이가 A 육십 도.
네.
줄 두 개 친 걸 B로 놓고. 그러니까 A 육십 도 B지.
네.
그 다음에 A 육십 도 B잖아. 이렇게.
네.
그러니까 합동인 거지, 합동. 완벽하게 똑같다는 얘기야. 그거 가지고 뭘 하겠냐 이거지. 여기를 디피씨로 구해야 되는데. 너무 작아가지고 안 보인다. 여기를 X로 놓고
네.
동그라미로 놓고 여기가 X지. 그러면 동그라미. 그 뾰족한 애가 동그라미인 거야? 얘도 동그라미잖아. 이걸 T로 놓고 T 플러스 X 플러스 동그라미는 백팔십 도가 되겠지.
네.
여긴 육십 도고 여기 X였지. X 더하기 동그라미가 몇 도였어? 백이십 도겠지? 그러니까 T도 육십 도겠지? 백이십이니까 육십 도가 되는 거야.